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13 M4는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은 최적의 기기입니다. 집 안 어디서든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OLED 디스플레이로 색감과 명암비가 뛰어나 영상, 사진 편집 몰입도가 높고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 연결 시 글쓰기, 그림, 문서 작업까지 자연스럽게 가능합니다. 영상 파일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처리됩니다. 스피커 성능 덕분에 영화와 음악 감상 몰입도가 높고 Face ID 잠금 해제로 잠금 해제가 빠릅니다. 외출 시에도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매우 좋습니다. 공식 판매처에서 쿠팡 카드 할인 10% 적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작업 효율과 휴대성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